하고 우리가 리더십을 왜 공부하는 것 같아요? 사람 보는 눈 키우는 거잖아요. 그런데 그 사람들이 제대로 다 보여요? 살다 보면. 자, 우리 지난주에 한번 기억나고 생각나는 거 한마디씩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
목표라는 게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것, 꿈 이런 것도 목표가 될 수 있지만 이제 달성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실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지난주에 알리고 싶은 나에 있어서 옆에 있는 직원분과 짝을 지어서 서로 이제 주고받는 시간이 있었는데 몇 년간 같이 일하면서 몰랐던 그분의 새로운 모습을 알게 돼서 참 좋았습니다.
그 목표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가운 얘기가 나왔었거든요. 저희가 결혼한 지 지금 일 년 정도밖에 안 돼서 가훈이 없었는데 교육 끝나고 집에 가서 우리 가훈을 정하자라고 해서 가훈을 정했는데 그 정한 가훈이 마음의 여유를 갖는 사람이 되자라고 저희 가훈을 정했기 때문에.
그 팔로우 하게 되면 딱 떠오르는 게 뭐다? 나를 따라오는 사람, 따라가는 사람. 우리가 가만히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따라가는 일을 많이 했어요? 아니면 나를 따르는, 나를 따라오는 사람이 많았어요? 팔로워십과 항상 같이 가는 거는 리더십이라는 거예요. 그 리더는 팔로워가 될 수도 있고 팔로워는 리더가 될 수 있고, 내가 팔로워로서 뭐가 필요하지? 네가 이 조직에서 가장 필요한 게, 가장 잘하는 게 뭐야를 체계적으로 설명할 때 이걸 하나씩 풀어주게 되면 강 최고의 으뜸인 자기소개서가 되고 자기 피알판이 된다. 자, 팔로워들의 특징이 어떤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조직에서 괜찮은 사람인가 있냐? 파트너십이랑, 파트너십하고 팔로워십은 뭐가 다른 거예요? 팔로워십은 약간 추종자적 마인드가 있지만 파트너십은 뭐가 있어야 돼요? 콜라보하는 게 있어야 돼요. 요런 그 항목들은 이걸 왜 계속 보여주냐? 그 용어가 여러분한테 익숙해지라고 하는 거예요. 할 때마다. 지금 요 단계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이 앞에 이제 과제를 냈던 거거든요. 근데 자, 전략이란 뭐다? 한마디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기는 거, 성공하는 거, 승리하는 거, 잘 되는 거에 대한 뭐를 갖고 있다? 그렇지. 밑그림을 갖고 있다.